쑥대머리 귀신 형용 정마곡방에 찬자리요. 생각나는 것은 님뿐이라. 보고 지고 보고 지고 보고 지고 손가락 피를 내어 사정으로 임을 찾아볼까. 간장에 썩은 눈물로 님의 화상을 그려볼까. 개구왕아 추월같이 번듯이 솟아서 비치고저 전전반측 잠 못 이뤄 호전몽을 어이 꿀 수 있나. 내가 만일 님 못 본 채 옥중어혼이 되거들면 무덤 앞에 선난돌은 망부석이 될 것이요, 무덤 근처 선나무는 상사목이 될 것이니 생전사후 이 원통을 알아주리가 있으란 말이냐 쑥대머리. 귀신 형용 정마국방의 찬자리요. 생각나는 것은 님뿐이라. 보고 지고 보고 지고 보고 지고 쑥대머리.
만일 님 못 본 채 옥중고 혼이 되거들면 무덤 앞에 선난돌은 망부석이 될 것이요, 무덤 근처 선나무는 상사목이 될 것이니 생전사후 이 원통을 알아주리가 있으란 말이냐 쑥대머리. 귀신 형용 정마국방의 찬자리요, 생각나는 것은 님뿐이라. 보고 지고 보고 지고 보고 지고 쑥대머리.
네, 지금 방금 쑥대머리를 노래하신 우리 이현아 단원께서는 원래 한국 전통음악의 정가라고 그래서 성악을 대표하는 그런 연주자인데 이렇게 대중음악과도 친숙하게 잘 노래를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대회라고 할 수 있는 국립국악원의 온나라 대회에서 기악과 성악을 통틀어서 가장 잘해서 대통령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그만큼 내가 하나 한다고 그래서 그것만 고집하지 않고 요즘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이 언택트 공연이 시작되면서 다양한 문화활동이 되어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기 전공 이외에도 이렇게 다양한 연주를 할 수 있다는 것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들으실 곡은 유현의 춤이라는 곡인데요. 아마 세계에서 거문고란 악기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6줄로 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요즘에는 악기에 대해서 잘 아시겠지만 술대라 그래서 작은 대나무로 줄을 뜯기도 하고 밀기도 하고 한 그런 곡인데요. 그 거문고 줄 중에서 유현이란 줄이 있습니다. 아마 그 유현이란 줄은 거문고 주자들이 가장 소리를 잘 내고 연주하기 좋은 줄이라고 하는데요. 그 줄이 춤을 춘다고 합니다. 과연 유현의 춤, 그 유현이 어떤 춤을 출까 궁금한데요. 여러분들 그 유현의 춤을 협주곡으로 할 텐데 뒤에 반주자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지만 연주자들을 한 분 한 분 입장, 퇴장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또 이분들이 조금 후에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현의 춤은 이경은 작곡가의 작품으로 원래는 거문고로만 구성된 곡을 우리 관현맹인 전통예술단을 위해서 이렇게 실내악곡으로 다시 편성한 곡인데요.
연주자들이 서로 보이지 않아서 어떻게 이렇게 협주곡을 할까 저도 처음에 걱정과 우려가 있었는데, 원래 협주곡이라는 곡은 지휘자가 앞에서 지휘를 하면서 연주자들이 악보를 봐야 되는데 우리 연주자들이 볼 수 없잖아요. 그런데 다 마음으로 서로 지휘자가 되어주고 서로 악보가 되어주어서 서로가 내 음만이 아니라 상대방이 어떤 연주를 하는 것까지 다 기억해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아마 요즘 가장 필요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나만 잘하는 세상이 아니라 남도 잘하고 서로 잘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우리 이현의 춤이 보여줄 수 있는 음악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준비가 다 되었나요? 네, 저는 사실 이렇게 자주 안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들 보시지만 이렇게 많은 세팅이 필요한 시간이 있다 보니까 제가 앞으로 또 계속 자주 나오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현의 춤 거문고 협주곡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